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바프가 삼 주 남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정확하게는 오늘 일요일이니까 이십 일 남았네요. 오늘 디 이십 되는 날이고 오늘 드디어 오십사 킬로그램대에 들어왔습니다. 제가 지난주에 때는 이제 생리기간이었어서 그 이제 좀 체중이 올랐다가 이제 뭐 이번 주는 계속 오십삼 킬로그램 초반을 유지하다가 오늘서야 오십사 킬로그램대로 들어왔어요. 오십사 점 구인데 어, 일단은, 어, 소감을 말하자면 일단 삼 주 남았, 남은 기간 동안 이 기간 동안 이제 좀 유산소 운동을 해서 체지방을 최대한 더 걷어내고 복근 운동에 좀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밤에 뭔가 이렇게 출출할 때 코치님께서 뭐 토마토나 닭가슴살이나 삶은 달걀은 괜찮다고 하시니까 진짜로 막 그걸 막 먹는 거예요, 요즘. 그래가지고 아, 이제는 야식도 줄여야겠다. 뭐 먹어봤자 토마토밖에 없지만 토마토 삶은 달걀을 엄청 먹는데 밤에 어제도 그렇게 먹, 그렇게 저녁도 먹고 하다가 공부하다가 너무 출출해서 토마토 세 개에 반숙란 두 개에 아몬드 브리즈 하나 먹었습니다. 근데 이제는 좀 그것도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계속 삼 일 내내 오십삼, 오십오 점 삼이었는데 그러면 이제 자고 나면 다음 날에는 좀 줄잖아요. 아, 저는 사실 조금 아직까지도 숫자에 조금, 음, 미련이 있어서 그러면 가벼워지는 것도 저는 이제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밤에만 좀 덜 먹었으면 빨리 내려왔을 텐데 이제서야 오십사 점 구가 되었습니다. 어쨌든 화이팅이고, 어, 일단 최종적으로 목표는 오십이 킬로그램를 일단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삼 킬로그램만 감량하면 되잖아요. 일주일에 일 킬로그램 이상을 목표로 일단은 생각을 하고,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유산소 운동을 아침 저녁으로 코치님께서 삼십 분씩 하라고 했는데 제가 유산소 운동을 진짜 안 한 것 같아요. 달리기를 좀 싫어해가지고 안 하는데, 다른 분들은 직장인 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아침에 막 대여섯 시에 일어나서 이미 헬스장 가서 사이클 삼, 사십 분 타시고 막 한 시간 정도 타시고 출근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저는 맨날 이제 뭐 과제 때문에 바쁘다는 핑계로 늦잠을 자서 아침 유산소도 못하고 그러고 있는데, 좀 이제 삼 주 동안은 반성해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복근 운동, 클로이팅 복근 운동을 계속 지금 이 주차 도전하고 있는데 십일 분짜리 복근 운동을 하고 있어요. 근데 그게 따로 이 주 챌린지라고 해서 전신 운동이랑 뭐 십일자 복근, 뭐 다리 운동 이런 거 합쳐서 골고루 합쳐서 뭐 플랜이 나오는 그런 게 또 있더라고요. 이게 또 거의 총 합치면 삼, 사십 분은 걸리는 운동인데 이제 근력 운동이랑 같이 그것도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남은 삼 주 동안은 이제 유산소 운동, 아침 저녁 삼십 분씩 하는 거, 그리고 클로이팅 복근 운동 그 이 주 챌린지 하는 거, 그다음에 이제 식단은 지금처럼 하되 대신 이제 그 일곱 시 이후로 안 먹기, 이렇게 야식 안 먹기를 목표로 하겠습니다. 그럼 화이팅! 우와, 맛있겠다.